줬어. 동생 것까지 줬는데 이 년도 못 다 까먹고 길거리에 나왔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 줘봐도 감당 못하는 거예요. 줘봐도 깨닫지도 못해. 그거 쓰도 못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들이 구할, 구하면 하나님이 주시겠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빌, 빌 바를 알지 못하지만 뭐 한다 말입니까? 하나님이 성령님이 가르쳐 주신, 그럴 때 성령님이 대신 구해주시고 우리한테 필요한 걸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 우리는 무조건 많은 건 좋은 줄 알지만 그래가지고 그냥 뭐 아버지가 평생 이뤄놓은 거 그냥 다 까먹고 그 이야기를 해주더라고 나한테. 그리고 하나님이, 아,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기도해 줄 게 뭐냐? 요한일서 이 장 일 절 이 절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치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라. 우리가 죄를 범했을 때 우리 죄를 용서해달라고 누가 대신 빌어준다 말입니까? 예수님이 대신 빌어준다 말입니다. 그다음 세 번째 요것만 말씀하고 마쳐요. 이십칠 절입니다. 내가 다른 소리를 안 해야 되는데 하다 보면 자꾸 나와요. 내 마음이 그만큼 맺혀 있는 겁니다. 이는 너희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너희가, 시작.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나를 하나님께로서 온 줄로 믿은 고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니라. 응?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시는 이유는 또 뭐냐? 이십 절 끝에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뭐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coughs> 아버지께서 친히 우리를 사랑해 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아버지께서 우리를 왜 사랑해 주실까요? 왜 사랑해 주실까요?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보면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뭐라 부르짖느니라? 아바 아버지로 부르짖느니라. 종은 두려워하는 겁니다. 잘못되면 나가서 노예들은 주인이 어떻게 합니까? 채찍으로 막 때려요. 그냥 막 밟고 그냥 막 죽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노예들은 종들은 항상 두려워해요. 두려워해요. 그런데 우리는 양자의 영을 받았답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아, 하나님을 누구라고 부른다고요? 아바 아버지. 아바가 뭡니까? 우리 집의 아들들도 지금도 서른 살이 넘어도 아버지를 부를 때 뭐라고 부르냐면 아빠라고 그래요. 내가 그 말이 실제로 아니에요. 저는 어릴 때부터 크면서 나이 육십 대도록 아버지 보고 아빠라고 한 번도 못 불러봤어요. 우리 어릴 때는 아버지가 얼마나 무서웠는지 그냥 아버지 오면 벌벌 떨어 기었어. 그냥 숨고 그냥 뭐 말도 못하고 그랬어요. 근데 요즘은 아버지들은 완전 뭐지요? 밥이지 뭐. 우리 목전수도 보면 뭐 믿고 큰 소리 친다. 빡! 어디 가 이래 안 와.
밥이야 완전히. 그러니까 아들은 지가 뭐 <laughs> 아버지 뭐 그렇게 큰 소리를 치는지 그냥. 우리들도 하나님께 뭘 한다 말입니까? 그런다고. 아바가 뭡니까? 아람어를 소리 나는 대로 그대로 적은, 음역한 걸 그대로 한글로 적은 게 아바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람어도 한글하고 비슷한 게 많은데 중동에 가면 삽도 삽이라 한다 그러더라고. 엄마도 엄마라 한다 그러고. 맞는지 몰라. 그리고 아버지를 뭐라고 부른다고요? 아빠라고 부른다. 그 아빠라고 부르는 걸 우리말로 그대로 아바라고 적어놓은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누구라고? 아빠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누구라고 부른다고요? 아빠, 도와줘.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아바 아버지가 바로 그겁니다. 아빠라고. 어째서 우리가 하나님께 아빠라고 부를 수 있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합니까? 어째서 사랑하지요? 여기 이십칠 절 보면 이는 너희가 누구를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고 또 나를 하나님께로서 온 줄로 뭐하는 고로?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으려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누구를 사랑해야 됩니까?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 예수님이 하나님께로서 온 줄 뭐 했기 때문에? 믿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집에 두 아들도 이제 결혼을 할 겁니다. 남자니까 결혼을 해야지. 뭐 몇 달 있으면 결혼을 할 낀데. 그런데 우리 집에 며느리 될 여자가 우리 집에서 인사를 하고 갔어요. 벌써 인사를 하고 갔어요. 이제 봤어 이제. 보니까 좋더라. 그런데 이제 며느리 될 여자하고 아들하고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 저 식당에 가려고 하는데 이 보니까 둘이서 가고 있어. 우리 사모하고 내가 뒤에 가는데. 근데 딱 보니까 차 앞에 남자 하나가 섰고 여자가 팔짱을 딱 끼고 이래갖고 딱 이러고 가도록 가고 있더라고. 누군가 봤더니 남자가 우리 아들이더라고. 근데 여자가 팔짱을 끼는데 이렇게 딱 끼고 가는 거 보니까 아, 마음이 얼마나 좋은지 그냥 뭐. 아, 저 며느리 될 여자가 우리 아들을 진짜로 사랑하네. 그래서 며느리를 딱 보니까 더 사랑스러워. 하나님이 우리를 보니까 우리가 누구를 사랑한다 말입니까? 예수님을 확 사랑해서 믿는 거 보니까 너무 좋아서 어쩔 줄을 모르겠어. 이 말이 그 말입니다. 이 말이. 하나님이 우리를 왜 사랑하지요? 우리가 예수님을 뭐하니까? 사랑하니까. 그래가지고 이, 이것이 진짜로 사랑하나 안 하나 모르겠다. 근데 여자를 딱 살펴보니까 아들 진짜로 사랑해서 그냥 어디 가는데 팔짱을 끼고 대롱대롱 하면서 이러면서 가, 아, 그런 모습을 보니까 그냥 안아주고 싶은 며느리가. 그러니까 우리 아들을 이렇게 위해주고 사랑해주네. 그 모습 보니까 며느리가 더 이쁜 거, 이쁜 거예요. 이 말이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왜 사랑해주지요? 나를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 이 말이 그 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하나님께로서 온 줄로 뭐하니까? 믿으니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 말이 그 말이니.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가 얼마나 이쁘겠습니까? 예수님을 그토록 믿어. 힘들어도 믿어. 핍박을 다 받으면서 예수님을 막 믿는 모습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녹는 겁니다. 사랑해 주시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참, 아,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 뭘까요? 이것만 읽어보고 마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읽어보고 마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왼쪽으로 두 장만 넘기시면 나옵니다. 십사 장 이십일 절 됐습니까? 나의 계명을 가지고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베드로 보고 너는 나를 믿느냐고 물어봤습니까? 사랑하느냐고 물어봤습니까? 사랑한다면 뭘 지켜야 되란 말입니까? 계명. 얼마나 사랑합니까? 죽을 만큼 사랑한다면 계명을 지킬 때 얼만큼 지켜야 됩니까? 죽을 만큼. 죽을 만큼 사랑합니까? 대충 사랑합니까? 오만 원짜리 때문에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면 그 사랑은 오만 원짜리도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늘나라 가, 가, 못 갈까 봐 두려워서 계명을 지키는 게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는데 얼만큼 사랑합니까? 하늘만큼 땅만큼입니까? 죽도록 사랑합니까? 그러면 죽도록 계명을 지켜야 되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 말씀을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시여 참 주님을 알려주신 바 있습니다. 하나님을 나타내신 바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을 향하는 우리의 마음을 잃어버렸던 열심을 되찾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가 나를 사랑하냐고 물어보실 때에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시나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시여 하나님 하나님과 하나 이루게 하여 기도에 응답받는 그 기쁨 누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찬송하겠습니다. 어, 삼백십육 장입니다.
목마른 자들아 이리 오라. 이곳에 주이세 그리로다. 힘쓰고 애쓰니 없을지라도 이 세계 오면 나가시네. 이 세계 만물 강같이 흘러 온 천하 만물을 다 떠나네. 인구나 귀천이 분별이 없이 나와 서시고 떠나시겠네. 신기한 생물을 하신 자마다 또 다시 알지 아니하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솟아는 풍성하리. 이 생의 생명의 샘물 저승성빛같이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큰 왕이 되어 생명수 샘이 늘 그치셨네.
칠십일 장 일 절 찬송하면서 하나님께 헌금드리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바치네. 사랑하고 의지하여 주만 따라가겠네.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진리로 승리케 하시는 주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주님 본받아 주님 교회 섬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교회를 위하여 사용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별하여 주시고 이렇게 거룩하게 주일도 지키게 하여 주시고 은혜 받도록 하여 주시고 믿음, 소망, 사랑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진리로 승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본받아 몸된 교회 섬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참 사람의 사람이 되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범사에 감사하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앞으로 참 매년 해오던 집회를 오월 육일부터 합니다. 정성을 가지고 참 사모하는 마음으로 참석해서 은혜 받고 능력 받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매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겁니다. 은혜 받는 길입니다. 기도 진실되게 하면 자꾸 자기가 변화됩니다. 아, 매일 성경 읽으시기 바랍니다. 전도는 우리의 사명입니다. 가정예배를 생활합시다. 봄 집회가 오월 육일부터 구일까지 성동교회 가평 성동기도원에서 있습니다. 오월 육일이 공휴일이라 그럽니다. 공휴일이니까 저 도시락 싸가지고 속초, 강릉 이런 데 가지 말고 가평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네, 이때까지 우리가 십여 년 동안 숙소로 쓰던 사랑관을 양보하게 됐습니다. 멀리 그, 더 다른 데서 오시는 그분들이 많기 때문에 양보를 하게 됐고, 우리는 기도원 입구에서 딱 들어오면 왼쪽 첫 번째 보이는 은혜관, 그걸 정관을 우리가 쓰게 돼요. 이게 작년에 그 부산에서 멀리 오신 분이 한 뭐, 그 우리하고 같이 써가지고 그분들이 우리하고 문화가 다르니까 우리는 십수년 동안 그냥 거기에서 그냥 넓은 데 방에서 거기서 다 이렇게 주무시고 했는데 그분들이 잘 몰라가지고 우리를 갖다가 좀 불편하게 했는데 금년에는 숙소를 옮겨서 우리만 단독으로 쓰니까 편리하게 다 오셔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작년에 썼던 그 건물로 가시면 안 되고 딱 입구에서 들어서 왼쪽에 첫 번째 있는 은혜관, 거기에 방이 세 개가 있고 홀이 큰 게 하나가 있습니다. 거기를 쓸 수 있으니까 안심하시고 와가지고 숙식이 제공됩니다. <laughs> 물도 좋고 그 가평의 그 참 계곡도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이진영, 이도영 성도의 아버지 이성명 집사님이 어제, 아, 오늘 새벽에 돌아가셨답니다. 돌아가셔서 그, 근데 멉니다. 부산이기 때문에 불편하시고 뭐 잘 모르시는 분들은 뭐 또 모르니까 그렇고 저는 뭐 수십 년 전부터 다 알고 지내던 분들이기 때문에 한번 갔다 와야 될 입장입니다. 혹시, 어, 내일 가서 문상을 하고 오려고 합니다. 그게 제일 부담이 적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혹시라도 여유가 계신 분은 가실 마음이 있으면 제가 모시고 갔다 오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일장성품 부르고 축도를 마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항상 함께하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